네, 반갑습니다. 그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스님은 고기를 먹습니까? 음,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 부대 안에서 살고 있고 또 부대 식당에서 밥을 먹습니다. 음, 부대 식당에서 먹는 밥은 여러분들, 우리 장병들이 먹는 그 메뉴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매 끼니 그 고기가 들어가죠. 어, 그걸 저 또 먹고 있습니다. 실제로도요, 어, 좀 이 스님들이 고기를 어, 먹는 거에 대해서 엄격하게 금지하지는 않아요. 이 한국 불교의 좀 특성입니다. 다른 나라 불교는 좀 상황이 다른데, 뭐 예를 들어서 대만 같은 경우는 음, 뭐 한국 스님들이 가서 고기가 들어있는 음식을 먹는 걸 신도들이 보면 식당 주인이 신고를 한대요, 절로. 그러니까 본인이 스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판매도 하고 그 먹는 스님을 또 이 식당 주인이 신고를 하는 거죠. 그 스님들은 엄격하게 이런 거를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나라에서 뭘 만들었냐면 콩햄, 콩고기, 그러니까 고기를 절대 먹지 못하는 어떤 스님들을 위해서 개발해낸 신개발품이죠. 콩으로 만든 햄이라든가 고기, 콩고기도 사실 먹어보면 고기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구별이 잘 안 갈 정도로 굳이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야 되나 하는데 이 나라는 그걸 좀 우리나라보다 훨씬 엄격하게 지키는 거죠. 자, 우리나라로 다시 돌아와서 그 고기 먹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면 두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음, 스님도 뭐 고기를 드셔야 되지 않겠느냐, 뭐 건강을 위해서. 또 어떤 사람들은 스님이 고기를 먹다니 불교가 타락했다, 큰 문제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본래 불교의 계율이 있는데 계율은 고기를 먹지 말라가 아니라 정확하게 얘기하면 불살생, 산 목숨을 죽이지 말라, 산 생명을 죽이지 말라. 또 이건 스님들 뿐만 아니라 어, 불자들이면 모두가 다 어, 지켜야 되는 첫 번째 계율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육식을 하는 것은 어, 살생을 하는 그 죄에 어, 업에 동참한 거기 때문에 어, 우리가 육식을 하지 않아야 이 불살생이라는 계율을 철저히 지킨다. 이건 맞는 말이죠. 그렇긴 한데, 자, 다시 우리가 사는 이 속세, 우리 세상으로 돌아와서 이런 계율들을 완벽하게 우리가 다 지킬 수 있는가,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이 산 목숨을 죽이지 말라 하는 이 계, 이런 계율을 비슷하게 가지고 있는 종교들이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불교 옆에 불교랑 지금도 남아있는 아주 비슷한 자이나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 모르죠. 인도에 가면 자이나교를 만날 수 있는데 불교랑 굉장히 비슷해요. 교리도 비슷하고 계율도 비슷합니다만은 뭐가 다르냐? 불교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산생명을 죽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 이걸 인정하자. 이게 이제 불교라면 이 사람들은 끝까지 철저하게 산 목숨을 죽이지 않겠다 해서 어떻게 사느냐 하면, 사실은 우리가 먹는 이 물들, 샘물이라든가 뭐 이렇게 그 우물물이라든가 이런 물에도 미생물이 들어가 있다는 걸 알고 나서는 그 아주 미세한 망으로, 걸름망으로 물을 걸러서 먹습니다. 혹시 나도 모르게 먹는 미생물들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 나도 모르게 밟아 죽이는 벌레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빗자루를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빗자루를 쓸면서 다닙니다. 뭐 불교의 그 무소유, 모든 재물을 수행자는 가지면 안 된다, 이런 어떤 계율이 있는 것 뭐 아시겠지만, 그래서 스님들은 최소한의 것만 가진다, 뭐 내가 입고 있는 옷 정도만 가진다 하면, 이 자이나교는 그걸 철저하게 지켜야지 그러면서 옷도 안 입어요. 이 자이나교의 어떤 성직자들은 그 나체로 삽니다. 그 나체로 앉아있으면 신도들이 거기다 절하고 설법도 듣고 하는데 큰 무리가 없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익숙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자이나교는 철저하게 지키려고 노력을 한다면, 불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살생을 할 수밖에 없는 이 현실에 살고 있다. 이걸 좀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노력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노력해보자. 이게 불교의 음, 불살생에 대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피할 수는 없는 이런 사실을 깨닫는다는 거죠. 그래서 불교에서의 이 계율은 어떤 의미냐? 살생, 산 생명을 죽이는 게 남의 행복을 빼앗는 나쁜 일이라는 걸 우리가 늘 기억하자. 그리고 우리가 노력해서 최대한 죽이지 않고 생명을 존중하면서 살자. 또 그와 동시에 좀 겸손한 마음을 갖고 살자는 거죠. 우린 어쩔 수 없이 남에게 해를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겸손하게 살피면서 사는 게 올바른 일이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죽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상황에 따라서는 계율을 어길 수도 있다는 사실을 어, 지혜롭게 인정한다는 겁니다. 자, 불교에서 조금 어려운 말인데 개차법이라는 게 있어요. 개는 연다, 차는 차단한다. 그래서 계율이라는 것도 상황에 따라서는 좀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절에서 살 때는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육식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군대에 포교하러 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에 알맞는 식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제가 고기를 좀 적게 먹기는 하지만 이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고기를 먹는 문화가 사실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회식 같은 거 하면 고기를 먹고 또 술도 한 잔 곁들이는 게 잘 먹는 거고 또 잘 대접한 거라는 어떤 생각이 있기 때문에 회식에 고기를 빼고 회식을 거의 안 하죠. 어쨌든 이런 고기 먹는 문화가 강한 곳에서 어떤 세속에 나와서 제가 포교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즐겨 먹지 않고 또 적게 먹으려고는 하지만 완벽하게 딱 끊어내지는 못하고 있어요. 제가 나는 고기 안 먹는 스님이기 때문에 고기를 들어가지 않은 음식만 나에게 갖고 와라, 이렇게 지시하는 것도 무리라는 거죠. 어쨌든 이 안에 살면서도 최소한 어, 필요 없이 살생하거나 필요 없이 육식을 하지 않고 또 고기에 길들여지지 말자, 이 맛에 탐닉하지 말자, 이러한 어떤 제 개인적인 금도를 가지고 생활을 하고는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여기서 또 고민할 거. 제가 지금 포교를 위해서 먹은 이 고기들, 이것도 살생에 어떤 크게 포함이 되는 건데 여기에는 죄가 있을까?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과보가 있을까? 어, 뭐 좋은 일 하려고 하면서 내가 포교라는 어떤 좋은 일을 하면서 먹은 고기 때, 고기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게 죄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닐까?
어, 아니요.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이것도 당연히 죄가 됩니다. 내가 즐겁게 먹었건 어쩔 수 없이 사람들과 포교를 하기 위해서 먹었건 불자들과 어떤 어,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서 회식을 했건 제가 고기 먹은 것은 분명히 그 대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기를 죽인 살생의 과보를 저도 어느 정도 나눠서 이렇게 겪게 되는 거죠. 그런데 자, 제가 포교를 하러 여기 왔기 때문에 고기가 섞인 음식을 먹는 것, 그 살생의 과보를 기꺼이 받겠다고 생각을 하고 감수를 하는 것, 이것이 이제 올바른 자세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아무것도 죽이지 않고요, 고기도 절대 먹지 않고 살려면 산속에 있는 절 내지는 암자 이런 데 가서 살아야죠. 그래서 그런 데 가서 사는 게 스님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너무 행복하고 뭐 업도 쌓지 않고 안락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곳이긴 하지만, 저는 제가 선택해서 그래도 나는 포교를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서 그 내가 의도지, 의도하지 않았던 육식을 합니다. 그러나 이 육식하는 이 과보도 내가 감수하면서 포교를 하는 것, 이건 제가 지금 선택한 거죠. 그러니까 스님들이 뭐 어쩔 수 없이 고기를 먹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혹시 보게 된다면 뭐 그렇게 미루어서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계율이라는 게 있는데 불교에서는 이 계율을 어길 수도 있다. 단 이걸 내가 책임질 수만 있다면 어길 수도 있다. 그래서 큰 그림으로는 우리가 전쟁이 났을 때 나아가서 싸웁니다. 그러면 내가 어, 적들을 공격하면서 죽이기도 하죠. 이건 죄가 됩니까? 죄가 됩니다. 불교적으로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나라, 내 민족, 내 형제, 자매 이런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나가서 내가 사람을 죽이고 적을 죽이는 과보를 책임지면서까지 어, 나라를 위해서 전쟁에 참여하는 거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작게는 계율을 어기는 거지만 크게는 큰 자비를 실천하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어, 군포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율을 바라보실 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